이 봉지 안에는 비누 디아이와이를 위한 구성품들이 있는데요. 겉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보이고 지금부터 하나씩 꺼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비누 베이스, 비누를 굳힐 비누 몰드와 베이스와 함께 섞을 분말, 그리고 이것들을 담을 종이컵, 그리고 우드 스틱, 비누 만드는 과정이 적혀있는 설명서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비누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비누 베이스를 뜯어서 안에는 약 백 그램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종이컵에 다 붓도록 하겠습니다. 담은 종이컵을 전자레인지에 십 초씩 돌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상태를 보면서 십 초씩 돌리도록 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다 녹은 것 같으니 자리로 돌아가서 분말을 섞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은 녹은 비누 베이스를 계속 젓고 있고 다른 한 명은 비누 베이스에 분말을 함께 넣어줍니다. 분말가루와 함께 섞어준 녹은 비누 베이스를 몰드에 부어줍니다. 이때 종이 끝을 살짝 접어야 더 잘 들어갈 수 있습니다. 비누 몰드에 다 부으면 이런 상태가 되는데요. 완성이 된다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때 이 비누를 빼실 때는 이렇게 빼면 잘 안 빠지기 때문에 밑에 무언가를 깔아놓고 뒤집어서 이렇게 빼야 합니다. 완성된 모양은 이런 모양입니다. 이 친구는 나비 모양인데 참 예쁘지 않나요?